아니, 제가 붙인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혹시 게임, 그 중에서도 도박, 화투나 카드놀이 같은 것을 하실 때 처음 배워서 제일 먼저 돈을 딴 경험이 없으십니까? 우리는 보통 이것을 초심자의 행운, Beginner's Luck 이렇게 부릅니다. 이러한 초심자의 행운이 제일 많이 적용되는 것은 사실 도박 행위 같은 곳이기도 하지만 자본시장에서도 예외 없이 적용됩니다. 이러한 초심자의 행운을 알기 쉽게 다룬 소설, 즉 문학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약소국 그랜드 펜윅의 월스트리트 정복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 아주 재미있습니다. 인구 5,000명의 작은 도시인 그랜드 펜윅이라는 도시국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대개 질 좋은 포도를 생산하는 포도농장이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포도농장에서 포도를 가꾼 다음 와인을 생산해서 그것으로 자급자족하고 살아가는 아주 행복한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역사에 아주 재미있는 일이 있었지요. 과거에 미국을 침공한 적이 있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부터 평화조약을 얻어내는 대가로 와인껌 생산 회사의 주식을 평화조약의 대가로 받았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 사람들이 잊어버렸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와인껌 회사가 이익이 늘어나면서 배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배당금이 상당히 컸답니다. 그래서 이 그랜드 펜윅 주민들은 아주 흥분에 들떴습니다. 포도농사만으로 얻던 이익에서 배당금이 공짜로 떨어졌으니 사람들이 기뻐할 만했지요. 하지만 이 나라의 현명한 지도자인 대공녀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심지어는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고 흥청망청하면 어떡하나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이 와인껌 회사가 내년에는 장사를 잘해서 더 많은 배당금을 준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사람들은 아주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놀고 먹을 수 있겠구나. 대공녀는 큰일 났다고 생각했지요. 이 돈을 없애버릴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대공녀는 미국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쓰레기 주식이라고 불리는 나쁜 주식을 사기로 했습니다. 내일 모레 망할 것 같은 주식에 이 돈들을 몽땅 투자를 한 것이지요. 하지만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이 그랜드 펜윅의 돈이 한 개 부실 회사에 집중되면서 그 돈만으로 주가가 상승했고 설상가상으로 이 회사에 감춰진 자산이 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이 회사의 주가가 엄청난 급등을 거듭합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이 주식의 신에게 주목합니다. 이 우스개 같은 이야기들은 사실 농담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개 우리는 투자 행위에서 처음 시작할 때 이익을 내기도 하고 잃기도 합니다. 초심자가 처음부터 실패를 하면 그 이후부터는 조심을 합니다. 하지만 초심자에게 운이 따르게 되면 그것이 자신의 실력인 줄 알고 점점 더 위험을 많이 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이런 행운이 다가온다면 그것은 내 실력이 아니다, 이렇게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시장은 항상 겸손한 자에게만 두 팔을 크게 벌립니다.
자자자, 이땡, 이땡, 대충 가져간다. 아니, 이거 왜 이래?
나 완전히 새 됐어.